껐다가 다시.
어? 1학년 선생님까지 말하는
세워봐봐. 잠깐만.
발전기 보고 만든 여자애야.
잠깐만. 어.
13이네 지금? 13.
선생님까지?
14, 15.
이건요. 그런데 왜 내 발전기는
좀 이따가 얘들아, 아빠가 하던 얘기는 이따가 다시 해줄게요.
15.
일단 자전거 발전기에 대해서 설명 잘 들으세요.
이제 이런 거 다 설명할 건데, 일단 우리가 왜 이런 뭐 발전기라든지 이런 걸 왜 만들었는지부터 설명할게. 우리가 이런 자전거 발전기를 만든 이유는 지구가 뜨거워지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힘이 없어지니까 이제 우리가 대체해서 쓸 수 있는 힘을 또 만들어야 되는데, 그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자전거 발전기, 사람의 힘을 이용해서 만드는 거하고 태양광 전지판, 이 태양 빛 있잖아, 햇빛을 가지고 만드는 거. 근데 뜨잖아, 태양은. 그러니까 태양의 빛이 있으니까 빛을 여기 이 판에 빛이 오면은 이 판 안에서 빛을 전기로 만들어서 이 전선을 통해서 쭉 내려와서 컨트롤 박스라는 걸 어떤 박스 같은 게 있는데 그거를 지나서 이렇게 배터리로 가는 거야. 이게 있고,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열이 있어. 태양열. 이제 따뜻한 거 그런 게 있는데, 우리 문원동에 보면은 자주 있는 건데, 여기 이게 이 판이 검은색이고, 검은색이면은 이 열을 잘 받아가지고 다 흡수해가지고 검은색으로 만들어서 열을 흡수한 다음에 그럼 이 판이 따뜻해지는데, 이 판 안에 작은 관들이 있어.
내 걸 보고 저렇게 잘 만들 수.
이 관을 이렇게 통하면은 물이 이렇게 통하면은 집에서 온수를 쓰거나 보일러를 하거나 그렇게 많이 쓰고, 이거는 이제 열의 적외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 적외선이 이렇게 여기 거울처럼 지금 1학년들에서 몇몇은 알 테지만 이걸 한번 만들었는데, 거울처럼 은박지를 싸가지고 이 열이 튕기고 튕기고 튕겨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제 이게 검은색이라서 이게 열을 흡수해가지고 못 나가게 열이 해가지고 여기 냄비 안이 따뜻해지면서 달걀, 고구마, 감자 같은 게 있는 거야.
알아. 그때
이런 열과 빛이 있어. 또 간단 발전.
언제 해봤어?
이 간단 발전기는 우리가 자전거 발전기를 만들기 전에 발전의 원리를 알려고 만든 것인데, 이 간단 발전기는 이거 발전
저 불 켜는 걸 내가 보고 거윙 돌리면 불빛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들어오는 거야? 이거 이 코일을 300번을 감은 것인데,
300번.
응.
아, 짱이다.
그리고 이거 여기 이 못을 돌리면 여기 LED 전구에 불이 들어와. 한번 체험해볼래?
잠깐 나오는 거야.
내 발전기 보고 만든
근데 잘 돌려야 돼.
여기 나온다.
거죠? 이거. 불빛 나는
나왔어? 오.
팍 돌려, 팍.
더 세게 돌려야 돼.
세게, 팍.
세게.
더, 나왔지?
가서 쟤 해줘.
나왔지?
오, 나왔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잠깐 잠깐.
잠깐만.
세게 돌려.
야, 거기 쇠 잡으면 좀 아파진다.
나오지, 나오지. 이 딴 애들 줄게.
더 해.
불 나오지? 좀 더 세게 돌려야 되겠지?
해봐.
이게 내 발전기 보고 만든 거야.
자, 이제 옆으로 돌려보자. 건석이 한번 줘보자.
아, 나한테 누가 올까? 나한테 누가 올 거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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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10, 9, 8, 7, 6, 5, 4, 4, 2, 1, 1, 0, 0, 0, 0.
이제 다 해봤어? 해봤지? 이제 그만하자.
이거는 코일 전선으로 코일들을 연결해가지고 타이로 이런 요만한 타이로 이렇게 고정시키고, 그리고 회전자판에 이렇게 이렇게 자석을 이렇게 넣고, 그리고 이 고정자의 회전자를 플라스틱으로 만들기 위해 이렇게 섞고 있는 거야. 그리고 고정자를 틀에 넣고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거야.
오케이. 동그라미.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그리고 회전자를 틀에 넣고 또 이걸 회전자 그 틀에 또 넣고 붙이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플라스틱이 됐잖아.
왜? 글씨로 글씨가 아니라 숫자로 130. 응?
날카로운 데나 이렇게 매끄럽게 해주려고 이렇게 해주는 거고, 그리고 공장에 가서 회전자의 고정자의 사이를 이렇게 띄워놓는 거고, 그리고 회전자 고정자를 이렇게 자전거에 이렇게 달고 있는 거야.
기름칠.
이 사진은.
보여줄 거예요?
자전거 발전기요?
네.
자, 이제 지금 올라갈 거예요.
저는 자전거 발전기를 설명하러 온 집살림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자전거 발전기 설명과 자전거 발전기 and 태양광 집열판으로 만들어진 전기로 코코아를 끓이는 건데,
코코아.
일단 저 발전기의 뒷바퀴 자리에 있는 여기 이거는 고정자인데 그 고정자는 여기 안에 코일이 10개가 들어있고 그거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라고 해서 고정자고, 이거는 회전자인데 여기에는 그 자석이 N극 S극으로 12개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돼 있는 그
정의의 슈퍼맨.
회전자인데 그 여기에 회전자인데 그 페달을 이렇게 돌리면은 회전자만 돌아가고 고정자는 안 돌아가니까 이름이 이게 회전자고 이게 고정자. 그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번갈아 가면서 전기가 막 생기니까 그 전기는 자전거 발전기 고정자 여기 이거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여기 컨트롤 박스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밑으로 다시 내려와서 배터리에 이렇게 배터리로 연결되는데 이 양쪽 배터리는 둘 다 12V거든. 근데 12V인데 그 두 개를 직렬로 해놓으면은 그 수를 합하면 24V가 되고 24V가 되는데 직렬 엄청 전고가 근데 나쁜 점은 오래 못 가고 빨리 꺼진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완전히 다른 방식은 병렬이 있는데 그 병렬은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해놓은 건데 그 좋은 점은 이렇게 오래 간다는 거고 이렇게 직렬보다. 근데 나쁜 점은 전구가 엄청 약해갖고 빛이 환하지 않아. 근데 어쨌든 24V까지, 여기서 24V까지 배터리에 들어갈 수 있는 양이고, 그다음 이거 배터리 위에 숫자가 써진 거는 숫자가 써진 기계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전기를 알려주는 건데 그 이름은 마구 돌려줘야 돼. 이 자전거 발전.
어.
안 그러면은 방전이 들어가니까.
그건 어디를 보고 알 수 있어요? 21볼트일지 아닌지는?
여기 전압 측정기를 보면은 여기 26이니까 이건 정상 온도야.
전압.
질문 뭐?
근데요.
저게 전기가 지금 충전돼 있어요? 응, 여기 이만큼. 자, 또 질문.
그 26만큼 지금 26만큼 지금 전기가 충전이 돼 있는 거죠. 그 26만큼은 자전거를 계속 돌려서 충전이 된 건가요?
처음에는 원래 좀 차 있죠. 그 다음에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돌리면은 전압 측정기가 올라가요.
네.
내가 과연 키가 될까?
와, 우리가 돌리는 전기를 코코아 마실 수 있대.
형진이 과연 키가 될까?
네.
다은아, 코드 꽂았니?
형진이 키가 안 되나? 형진이 키가 되냐?
전기 포터.
간다.
오, 좋아, 좋아.
간신히 단다.
야, 이거 완전 내려가.
낮춰주면 안 돼? 다 낮춘 거가.
아, 저거 키면은 우리 잠깐만.
야, 형진아 빨리 해.
높이가
빨리 해, 형진아.
내가 지금 키가
더 낮춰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자, 이제
야, 앞으로
제한이 돼 있어.
얘네들은 24인치 타야 되는데 26인치 타니까.
24인치도 안 될 것 같아.
25.
2학년 때.
자, 이제 내려와.
형진아 다음.
형진이 해봐.
아, 그건 안 꺼도 돼. 왜냐면 얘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거거든. 이게 꽂아놓고 얘는 물을
저도 불렸어.
아우, 다리야, 그지?
뿌려야 되고, 어.
자전거가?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야?
그게 녹슬어서 안 내려가요, 가만히.
인버터에서?
형진이다.
이거지.
근데 잠시만.
망치 가져올까?
그게 녹슬어가지고
어디서 나는 소리야?
경고 램프 켜졌어요.
너무도 안 된다.
왜 경고 램프가
진짜 녹슬어서 안 내려가.
이게 녹슬어서 내려가지가 않아요.
켜질까?
아,
야, 난 저렇게 큰 자전거 못 타봤어.
잘하면 되겠지만 안 내려가죠.
야, 진짜 고정됐네.
어,
거시기야.
녹슬었어.
야, 빨리.
그래서 껐어?
거시기 아파.
난 저것보다 더 컸어요.
성우 과연 될까?
응.
안 되는 거야.
성우 안 될 것 같아.
안 켜지는 거야?
난
자, 계속
자전거 발전기 탄 사람.
여기 어린이용 의자를 새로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
이게 1500와트라서 그런가 봐.
정다은 오빠 여기 어린이
아직 여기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있어. 의자를 새로 만들어주자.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잠깐만. 누가 잠깐만 성우야.
이거 되지 마.
한번 더 채워라.
내가 돌릴래.
나 많이 돌렸잖아.
나 이거 오늘
맞아, 그거 설명하는 시간.
이걸 설명했잖아.
자리 잠깐만 내려와봐, 성우야.
자리 바꿔. 잖아. 왜냐면 통범이
25인데?
또 괴롭혀.
좀 세워놓아.
나 여기를 돌리면 이게
난 이거 내 뒤로 가져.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어.
태워봤자?
아직.
아! 나나 언니 이제 다은 언니 다 아니 다빈 오빠 주라 그래.
더.
23.
그치?
이게 좀 조정해.
이게 원래 그렇게 이게 제일 낮은 거야.
최대한.
내가
공주 발을 넣어줘.
어.
세게 세게 이걸로 이걸 안 피하고 이걸로 돌려.
어.
야, 이제 1학년 시켜줘.
자, 1학년.
야, 그다음 명국이 안 해?
자, 성우 안 해?
건석이 절대 안 될 거야.
나 그냥 이렇게 안 연습한다.
아, 그래, 거기 앉아서 해.
절대 안 된다.
좋아, 좋아, 이거 자.
여기 앉아서 해, 여기 앉아서.
해봐.
여기?
어. 그래, 좀 아프겠지만.
그래, 그래.
그냥 해, 그냥. 똥꼬 아프겠다.
그럼 여기 앉아서 해, 그냥. 아이, 들어, 들어, 아이, 들어.
자, 이제 강인해.
오, 나이스.
나이스.
네, 떨어졌어요.
빨리.
네, 강인 선수 과연 어떻게 기록을 깰 수 있을까요?
빨리.
현재 1위 기록은 까마귀입니다.
나 니꺼. 니꺼.
네, 어린 까마귀.
어린 까마귀?
네, 어린 까마귀. 하지만 강인의 기록을 못 넘어 68건, 46건.
오.
아, 벌써 체력이 다 지쳤나요? 자, 여명인 선수 나옵니다.
야, 이거 저기 다이어트 하러 여기 올라와야 되겠다.
네, 여명인 선수.
다이어트 하러.
오, 지금 80건.
아, 여명이.
나 80건 못 갈 것 같아. 네, 지금
힘들다 진짜.
다빈이.
나 다 빛나고 나온.
이씨 81.
아, 잠깐만.
야, 컸다 쳐.
지금 이 힘으로 저게 끓는다는 거죠.
네.
네.
네, 지금 이가람 선수. 오오오오, 방금 여기까지 왔어요. 오, 괴력이에요, 괴력.
아, 정신이 힘들다.
아, 지금 괴력이에요, 지금. 엄청난 괴력입니다.
네.
아, 하지만 자신의 최고 기록에서 쫙쫙 떨어지고 있어. 쫙쫙 쭉 떨어집니다.
뭐 하는 거야?
그다음. 네, 이가람 선수는 자신의 최고 기록을 오늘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야.
심대기 선수와 이가람 선수만 자신의 최고 기록을 넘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이가람 선수 쫙쫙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면 안 되죠. 힘을 더 붙게 돼. 아, 새끼 돌려.
싫어. 내 맘이야.
지금 2사건이에요. 0건. 뭔가요 지금?
물 좀 덜어내면 어때?
아, 지금 힘을 다시 내서 4 6 4 6 2 4 4.
안 돼, 그건. 이렇게
오오오오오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가 아니라 줄어들고 있네요.
빨리.
교체!
나.
교체! 네, 심대기 선수는 자신의 최고 기록이 이가람 선수보다 적어요.
코코 한 잔 먹기 힘들죠?
아, 자신의 최고 기록을 지금 넘었어요. 네, 지금 그러면 이가람 선수만 최고 기록을 못 깬 거네요.
안 돼.
최고 기록 깼으니까.
이제 다 했네.
아, 4 6 2 4. 아, 지금 뭔가요 지금? 최고 기록.